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5장 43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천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연중 11주 화요일 강론을 듣고 계십니다. 아파트를 떠나서 이곳으로 온 지 딱 일주일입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이사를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났는지 정신이 없었지요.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또 대충 이제 정리가 끝나서 좀 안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루 종일 사람이 거의 지나다니지 않는 그런 길목입니다. 뒤쪽에는 또 암자와 또 절이 연이어 있습니다. 난 목탁 소리를 좀 들어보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유리창을 열어도 목탁을 치지 않는 스님인지 목탁 소리가 잘 들리질 않습니다. 산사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을 좀 느껴보려고 했는데 마치 저는 베티 성지의 사제관에 있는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거기도 해 떨어지면은 적막강산이죠. 근데 그곳은 사제관 뒤가 바로 산구름에 켜 있었기 때문에 바람이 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습합니다. 근데 이곳은 앞과 뒤가 다 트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낮에도 참 시원합니다. 그리고 또 워낙 단열을 신경 써서 했기 때문에 올 여름에도 글쎄요, 에어컨 별로 틀 일이 없지 않을까. 아침에는 좀 춥습니다. 아침에는 기온이 청주보다는 한 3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겨울에도 좀 당연히 매섭게 바람이 불겠죠. 그래서 단열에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우리 쪼꼬 자매님도 낯설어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정을 붙이려고 애를 쓰고 있고, 또 루비도 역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익히고 있습니다. 한참은 좀 낯설겠지요. 그래서 지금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파트가 아닌 것이라 좀 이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제 근황은 그렇고요. 오늘 마태복음 5장 43절 이하를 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 제일 와닿는 그리고 제일 핵심이 되는 몇 마디의 그 줄이 있다면은 바로 이걸 것 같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이게 아마 핵심적인 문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본인의 성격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유하십니까? 아니면 까탈스럽습니까? 아니면 덤덤한 성격이십니까? 아니면 속에 분노가 많이 차있는 화를 잘 내는 성격이십니까?
아무튼 우리 모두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의 성격에 대해서는 잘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 자기가 만나는 사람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는 아주 검사처럼 준엄하게 판단을 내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요, 성질이 까다롭고 마음이 편하지 못한 그런 사람을 대할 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복음에서 보듯이 우리가 찾고 부르는 하느님은 누구나 대하실 수 있는 어른이시지요. 오늘 예수님은 참 어려운 주문을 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들 원수 사랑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신부님은 원수 사랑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글쎄요, 원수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원수의 그 가까운 사람들은 사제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사랑까지는 못 해봤어도 용서까지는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그래도 아무튼 용서는 사랑의 그 첫 걸음이기 때문에 일단 용서하면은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용서하기까지가 어렵죠. 용서하지 않고 바로 사랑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치고 계신데 우리가 사랑하면은 상대가 누구이냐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사랑하는 그 관계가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 또 남녀 간의 사랑도 있을 수 있고요. 혈연 관계를 떠나서 서로 친한 사이에 오가는 온유하고 부드러운 사랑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이 가르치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아가페적인 사랑을 뜻하는 것입니다. 정말 강론 때 이 아가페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해드렸습니다. 예화도 많이 들어드렸고요. 이 아가페적인 사랑이라는 것은 자신의 희생이 반드시 따릅니다. 자신의 희생이 깃들여 있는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자비심이 깃든 착한 마음의 사랑이다라고 간단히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 자신에게 소중하게 여겨지고 마음이 끌리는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정에서 생겨나는 것이지요. 그러나 내게 상처를 준 원수를 사랑하자면 정의 문제를 넘어서 의지의 문제가 됩니다. 이것은 사랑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히 일어나는 감정이 아니라 하느님 말씀 때문에 착한 마음을 갖고자 스스로 결의해야 하는 것으로서 자신의 희생이 반드시 수반됩니다. 이러한 사랑은 절대로 자연적인 감정을 갖고서는 할 수가 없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원수를 미워하는 사람을 대하라고 얘기하십니다. 그것은 그러한 사랑을 통해서만이 사람인 우리가 하느님을 닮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느님은 악한 사람에게나 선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햇빛을 주시고 옳은 사람에게나 옳지 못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심으로써 모든 이를 당신의 자녀로 대하시고 또 당신의 손으로 만드신 우리 중에 어느 누구라도 멸망하는 것을 절대 원치 않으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아버지 하느님을 닮아야 하는 것에 우리 믿음의 의미가 있다는 얘기지요. 창세기 1장 26절의 말씀대로 하느님의 모습을 따라 창조된 사람인 우리가 하느님의 모습을 닮기 위해서는 하느님의 사랑과 같은 아가페적인 사랑을 가지고 원수까지도 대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제일 중요한 거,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함으로써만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서 동시에 그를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용서하시며 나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느님 앞에서 어떤 사람을 계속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에 대한 미움을 확실하게 없애는 방법은 미운 그 사람을 위해서 진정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동시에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원수를 위해 생미사 드려주는 거 쉽지 않습니다. 원수를 위해 연미사 드려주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마 욕과 기도가 섞여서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계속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항구하게 기도하다 보면 욕은 사라지고 기도만 남게 될 겁니다. 바로 그 순간이 내 자신이 치유되면서 그 사람을 용서하기 시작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결코 기적을 요구하신 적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또 기도의 끈을 잡고 매달리다 보면은 불가능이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예수님은 절대 안 되는 거 가지고 우리에게 하라 하신 적 없다 이 얘기지요. 여러분들, 원수를 사랑하기 전에 그 첫 단계는 원수를 용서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수를 용서하려면 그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밖에 다른 해법이 없다는 거. 처음에는 힘들고 이게 무슨 짓인가 하겠지만은 그래도 항구하게 하시다 보면 마음의 평화와 기쁨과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얘기하신 용서의 삶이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현실이 됐다고 하는 그 자각을 하시면서 정말 기뻐 뛰어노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아멘.